자, 14번이야. 직선 얘와 x축하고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직선 얘가 2등분 할 때 20m의 값을 물어보지. 됐어? 그럼 일단 직선부터 알아봐야 될 거 아니야? x 더하기 y 마이너스 3은 0. 이거하고 뭐 x축하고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이래. 그러면 x절편하고 y절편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X절편은 y는 0, y절편은 x는 0를 대입을 해야 할 거고, 대입을 해보면 얘는 뭐 x 마이너스 3은 0, 얘는 뭐 y 마이너스 3은 0. 그래서 x는 3, y는 3이 나올 거야. 그럼 좌표 평면상에서 각각 그래프를 그려보면 되지. X는 3, y는 3, 맞지? 여기 3 찍고 여기 3 찍고 이 지나는 직선, 맞지? 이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삼각형이 나오는데, 우리가 이 삼각형을 우리가 뭐 요 직선을 2등분한대. 그럼 저 직선을 봐야 되는데 요 직선은 M, M, X, Y, X, Y와 M이 섞여 있지. 이럴 때는 M에 관해서 정리해보라고 했어. 그래서 우리가 뭐 저기는 식이 M의 X 더하기 M, M 마이너스 2배의 Y 마이너스 M 더하기 2는 제로지. M에 관해서 정리를 해보면, 일단 전개부터 해보자. mx 플러스 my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m 플러스 2는 제로지. 정리를 해버리면 m에 x 더하기 y 마이너스 1 더하기 마이너스 2y 더하기 2는 제로라고. 그럼 얘가 제로가 되고 얘가 제로가 되는 점을 지날 거야. m값에 관계없이. 따라서 뭐 x 더하기 y 마이너스 1은 제로면서 마이너스 2y 더하기 2는 제로라는 점을 동시에 지나지. 밑에 있는 식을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제로니까 y는 1이라는 점을 지나겠네. 그치? 2를 나눠보면. 자, 근데 y는 1을 대입해버리면 x 더하기 1 마이너스 1은 제로니까 x는 제로를 지나네. 그래서 뭐 n값에 관계없이 0,1을 지난다고. 여기 0,1 맞지? 0,1. 0,1을 지난 임의의 이러한 직선들인데, 그러한 직선들 중에서 뭐 넓이를 2등분한대. 뭐 적당히 이렇게 해서 넓이가 2등분 되겠지. 그럼 원래 넓이부터 찾아봐. 원래 삼각형의 저기 있는 삼각형의 넓이는 뭐가 돼? 밑변 3 곱하기 높이 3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얼마? 2분의 9가 되겠지. 그럼 이거의 반은 얼마? 4분의 9지. 따라서 여기 넓이가 얼마? 4분의 9라고. 맞지? 여기 넓이가 4분의 9인데 넓이가 나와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이 점하고 이 점을 알고 있지. 그럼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는 이 변, 즉 밑변의 길이를 알 수 있어. 밑변의 길이가 막 1부터 3까지니까 얼마? 2잖아. 맞지? 아, 밑변을 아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를 통해서 뭐 수직인 높이를 구할 수 있어. 됐어? 아, 우리가 뭐가 돼? 밑변이 곱하기 높이 네모 곱하기 2분의 1 한 게 넓이가 4분의 9라고. 맞지? 이를 통해서 정리를 해버리면 밑변이 얘하고 얘하고 약분하면 네모는 4분의 9네. 4분의 9. 그래서 얘가 얼마? 4분의 9네. 이거 길이가 4분의 9. 4분의 9면 수직이니까 이걸 내리면 맞지? 여기가 여기 점에서 수직으로 내리면, 맞지? <laughs> 수직으로 내리면 이게 4분의 9래. 맞지? 아, 이 말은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4분의 9라는 말은 이 점의 좌표의 x좌표가 4분의 9, 뭐라는 거지. 그럼 나머지를 별이라고 두면 이 별을 어떻게 구할까? 이럴 땐 항상 알고 있는 정보를 활용해. 이 직선 알고 있잖아. 이 직선에 넣으면 되지. 이 직선에다가 뭐 얘를 넣으면 별을 찾을 수 있겠다. 저 직선이 뭐야? 저 직선이 x 더하기 y 마이너스 3은 제로지. 그러니까 이 직선에다 뭘 넣어? 4분의 9, 별을 넣을 거라고. 됐어? 따라 4분의 9, 별을 넣어버리면 x에 4분의 9, y에다가 별을 넣고 마이너스 3은 제로지. 별이라는 i는 얼마? 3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9. 그래서 4분의 4, 3, 12에서 4분의 9를 빼는 거니까 4분의 3이라고. 됐어? 따라서 별이라는 i는 4분의 9. 아, 4분의 3, 4분의 3이지. 따라서 얼마? 이 점의 좌표가 4분의 3이라는 거지. 아, 이렇게 얼마? 4분의 3인 걸 알아냈다면 우린 이 두 점을 아니까 이 두 점이 다시 어디를 지나? 어디를 지나? 우리가 요 직선을 지나잖아. 요 직선. 그럼 요 직선 대입하면 되겠지. 우리가 어디? 이 직선이라고 하는 게 얘잖아. 얘. 그럼 여기다가 대입하면 될 거야. 됐어? 그럼 우리가 뭐 얘를 가지고 와서 요거를 가지고 온 게 아니라 복사를 해가자. 맞지? 복사를 해가면 그래서 이 직선에 뭐가 지난다고? 얘 4분의 9, 4분의 3이 지난다고. 따라서 이제 얘를 대입하면 되지. 대입하면 우리가 뭐 4분의 9x 더하기 m-2에다가 4분의 3 마이너스 m 플러스 2가 될 거고 m에 관해서 정리하면 될 거야. 양쪽에 4를 곱해버리면 9x 더하기 3에 m-2에다가 마이너스 4를 곱한 거지. 4m 더하기 4, 2, 8은 제로가 되고, 맞지? 그럼 얘는 3m-6이 되니까, 맞지? 잠깐만, 이거 잘못 적었구나. 이거 x가 아니라 4분의 9 맞지? 여기 4분의 9의 m이었어, 맞지? 그럼 여기다가 x가 아니라 m으로 쓸 수 있겠지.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가 뭐 3m-6이니까 여기 m, m, m을 정리해주면 돼. 9에서 3 다음 12, 12에 4 빼면 8이지. 따라 정리해보면 얼마? 8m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마이너스 6이랑 플러스 8 하면 플러스 2가 되겠네. 플러스 2는 제로라고. 따라서 m은 얼마? 마이너스 4분의 1이겠네. 됐어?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21 곱해버리면 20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1은 얼마? 마이너스 5가 되겠네. 됐나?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5. 됐지? 끝.